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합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미국 물가지표 경계감에 하락했습니다. 양대 지수는 장 초반 일 퍼센트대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으나 오늘 밤 미국 칠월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위험 회피 매물이 출회되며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영 점 오삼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오칠 퍼센트 내렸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는 코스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전기전자와 금융업종을 매수했고 기계 장비와 제약업종을 매도했습니다. 한편 기관은 코스피에서 금융과 운송장비 부품업종을 매수했고 화학과 유통업종을 매도했습니다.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를 보인 가운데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금융과 자동차주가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론이 매출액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하자 반도체주가 장 초반 상승했지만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출회되자 상승폭을 반납했습니다. 엔씨소프트가 호실적을 발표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루마니아의 에스엠알 투자 결정 지연과 오클로의 예상치를 하회하는 실적 발표에 원전주가 하락했습니다. 트럼프와 푸틴의 회담을 앞두고 방산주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 밖에 조선, 전력기기, 화장품주가 내렸습니다. 주요 종목 중에선 엔씨소프트, 케이비금융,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랐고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마감브리핑이었습니다.